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책 정로의 계단 첫 줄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천연계와 성경은 둘 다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한다. 하나님께서 천연계와 성경 속에 놓아두신 보물을 찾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물을 찾을 곳은 가시떨기 밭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가르치실 때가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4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가라사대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뇨. 예수님께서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모를 때 다른 비유를 어찌 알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다른 비유를 해석하는 입문서와 같은 비유입니다. 그래서 이 비유는 정말 잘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마가복음 4장 7절의 말씀 보실까요? 더러는 가시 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가시 떨기는 신약 성경이 기록된 헬라어에서 악한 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가시란 말로 찔레나무, 엉겅퀴처럼 가시 많은 식물을 가리키는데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가시 떨기 밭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수분, 영양분을 내놓습니다. 그런데 그 수분, 영양분이 곡식을 자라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가시 떨기를 자라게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가시 떨기 밭의 신앙은 옥토의 좋은 능력을 가지고 오용, 잘못 사용한 것입니다. 어떻게 잘못 사용하고 있는지 예수님의 해석을 보시겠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4장 18절의 말씀입니다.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가시떨기가 뭐지요? 18절 보니까 세상의 염려, 재물의 유혹, 기타 욕심입니다. 여기서 살피 첫 번째 진리, 좋은 것 때문에 가장 좋은 것을 놓치지 말라입니다. 가시떨기는 뭐라고 했지요? 첫 번째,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재물이 필요합니까? 저는 필요한데 성도들은 아니신가 봅니다. <laughs> 정말 재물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죠?
그 좋은 것 때문에 더 좋은 것을 놓치는 것입니다. 실물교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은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라고 명하고 있다. 우리는 우리의 도움이 요구되는 자들을 위하여 응분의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스도인들은 일을 해야 하고 사업에도 종사하여야 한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사업에 너무나 열중하기 때문에 기도할 시간도 성경을 연구할 시간도 없고 하나님을 찾아 섬길 시간도 없다. 때때로 그들의 심령이 성결하게 되고 천국에 들어가기를 사모하지만 그들은 세상의 시끄러운 소리를 떠나 장엄하고 위엄 있는 성령의 음성을 들을 시간이 없다. 영원한 사물은 부차적인 게 되고 세속적인 사물이 으뜸으로 삼아진다. 이러한 상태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 열매를 맺을 수 없다. 그 이유는 심령의 활력이 세속의 가시떨기를 자라게 하는데 사용되기 때문이다. 힘과 에너지가 세속의 가시떨기를 자라게 하는데 사용되는 것입니다. 사단은 머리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나쁜 것만 우리에게 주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주지요? 좋은 것을 줍니다. 그리고 그 좋은 것 때문에 가장 좋은 것을 떠나게 하는 것입니다. 영어로 이야기하자면 good, 좋은 것을 줘서 베스트, 최상의 것을 떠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을 해야 합니다. 일이 있어야 합니다. 열심히 일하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일 욕심, 돈 욕심에 눈이 멀어서 기도할 시간도, 성경을 연구할 시간도, 하나님을 찾을 시간도 없는 것입니다. 세상에 몰두한 나머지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영원한 사물은 부차적인 것이 되고 세속적 사물이 으뜸이 되는 것입니다. 마귀가 똑똑하지요. 일이란 좋은 거를 줘서, 돈이란 좋은 거를 줘서 가장 좋은 신앙, 또 정말 가장 좋은 우리 주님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행복해지는 법이라는 TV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방송에 따르면 우리나라 국민 중 40% 이상이 행복의 제일 조건으로 돈, <laughs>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월급이 100만 원에서 200만 원으로 오르면 정말 행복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월급이 200만 원에서 300만 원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더 행복해진다는 것입니다. <laughs> 아, 정말 이 돈이 이렇게 좋은 것이구나 하는 것을 월급이 오르면서 느끼는 거죠. 그러다가 월급이 300만 원에서 400만 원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완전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이야, 좋다. 그러다가 갑자기 월급이 400만 원에서 500만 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400만 원 이상 월급이 될 때까지는 행복지수가 급상승하지만 그 이상이 되면 오히려 행복지수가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그 돈을 벌기 위해서 가족관계, 친구관계가 소홀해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필요한 돈은 행복을 주지만 계속해서 돈이 행복을 가져다 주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돈이 좋지만 계속 행복을 가져다 주지는 않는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는 것이지요. 돈이 계속 행복을 주는 것으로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이란 좋은 곳에 팔려 가장 좋은 곳으로부터 떠나는 것입니다. 기도에서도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에서도 떠나고 하나님을 찾을 시간도 자기가 갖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몰두한 나머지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영원한 사물은 부차적인 것이 되고 세속적 사물이 으뜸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곡식이 아니라 가시떨기만 키우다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니 하나님의 공급 방법이 생각납니다. 만나를 보십시오. 어떻게 만나를 얻었지요? 출애굽기 16장 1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의 식량대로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인수대로 매명에 한 오멜씩 취하되 각 사람이 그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취할지니라 하셨느니라. 기적적으로 이 만나를 공급하시면 많이 주셔야 할 것 같은데 아니에요. 만나를 한 오멜, 즉 2리터 정도 취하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공급 방법은 넘치는 게 아니라 딱 맞게 주시는 것입니다. 더 많은 곳에 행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곳에 행복이 있음을 출애굽하는 백성에게 교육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이시여, 돈이 있으면 돈이 더 필요합니다. 신기하더라고요. 돈이 없는 청년들 돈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오히려 돈의 초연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어서 집 한 칸을 마련하게 됩니다. 집을 내 돈으로만 못 사잖아요. <laughs> 집을 샀는데 뭐 융자도 끼고 이러다 보니까 돈이 더 필요한 것입니다. 거기다 사업이라도 해보십시오. 사업하는 분도 돈 있는 분들이 좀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업하는 분 돈이 더 필요합니다. 그걸 모르고 사업으로 성공해서 이웃 도와줘야 하겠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 보는 것입니다. 아니지요. 멈추지 않고서는 절대 못 도와줍니다. 에스더서를 읽으면서 이상한 게 있었습니다. 하만이 모르드개와 유대인을 죽이려고 하는데 왕에게 허락을 받기 위해서 <clears throat> 은 1만 달란트를 왕에게 내는 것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왕이니까 돈이 썩어지고 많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돈을 주니까 왕이 좋아하는 거예요. 돈이 누가 필요할까요? 왕이 돈이 더 필요했고 <laughs> 큰 사업하는 사람이 돈이 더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돈 벌어서 뭐 하겠다고요? 아니에요. 돈 많은 이재용 회장님이 돈 엄청나게 필요합니다. 우리나라 회장님들 돈 무지하게 필요할 것입니다. 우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더 버는 지혜를 넘어 적절한 데서 멈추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유혹, 욕심에 팔려 가시 떨기만 키울 것이 아니라 알곡을 키워 남겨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세상에만 몰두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고 말씀도 보시고 성령이 말씀하시는 세미한 음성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목사에게 위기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마귀가 나쁜 것만 주는 줄 아는데 좋은 걸 주는 거예요. 구도자도 주고 여기저기 강의할 일도 줍니다. 정말 좋은 걸 자꾸 줍니다. 뭘 떠나라고요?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등한히 하라고. 그래서 실물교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일하지만 저희의 임무가 너무나 무겁고 또 책임이 너무 많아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할 시간이 없을 만큼 분주하다. 그리하여 그들은 기도하고 말씀을 연구하는 일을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을 등한히 하고 있다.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하신 말씀을 잊어버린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봉사가 실패하게 되는 중요 원인 중에 하나며 사업의 결과가 미미하게 되는 이유이기도 하다.
성도들이시여, 마귀는 좋은 것을 줘서 가장 좋은 주님을 떠나게 합니다. 예배할 시간도 기도할 시간도 하나님과 교제할 시간도 빼앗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가시떨기를 키우다 보면 바쁘게 살기는 살았는데 남는 게 없는 것입니다. Good! 좋은 것 때문에 베스트, 최상의 것을 떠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가시떨기는 재물의 유혹, 기타 욕심에 모든 것을 소진했다면 두 번째는 염려 때문에 소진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가복음 4장 18절부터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리오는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되 세상의 염려와 <laughs> 재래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치 못하게 되는 자요 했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것이 염려에 매여서 다 소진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열심히 일하세요? 물으면 노후 준비 때문이랍니다. 근데 그 말을 들으며 정말 이상했습니다. 이미 노년이신데 노후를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좀 살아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언제까지 준비만 하고 계실 건가요? 우리나라에서는 정말 굶어 죽기도 어렵습니다. 정말 어려운 분들은 나라에서 잘 도와주지 않습니까? 좀 어려운 분 집에 갔더니 나라에서 전화를 놔줬는데 버튼만 딱 누르면 119가 바로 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필요한 것들이 때에 맞게 잘 옵니다. 아예 없는 분들은 오히려 살기가 좋습니다. 근데 정말 안타까운 분을 봤습니다. 노후 준비를 조금 해놓으신 거예요. 근데 그 조금 가진 것 때문에 나라에서 아무런 도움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전문 용어로 차상위 계층인 것입니다. 그 노후 준비한 것 때문에 죽도록 고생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우리는 하지 말라는 거 하는 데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먹고 마시는 근심은 하지 말라 하는데 먹고 마시는 거 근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맨날 하지 말라는 기도만 하는 것입니다. 무슨 기도 하지 말라 그래요? 먹고 마시는 것, 이거는 너에게 있어야 할 줄 아니까 먹고 마시는 거 이거 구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기도하지 말라는 거, 정말 먹고 마시는 것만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먹을 것 주세요. 마실 것 주세요. 돈 주세요.
우리 기도가 능력이 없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하지 말라는 기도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염려에 매몰돼서 제대로 된 거 구하지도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염려에 매몰돼서 한번 살아보지도 못하고 준비만 하다가 끝이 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시떨기밭 아니겠습니까? 염려에 빠지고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에 빠져 예배가 등한히 되고 말씀과 기도에서 멀어지고 성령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사는 것입니다. 힘을 쓰고 애는 쓰지만 결국 알곡을 남기지 못하는 헛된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먹는 거, 사는 거 주님께서 책임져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오죽하면 구하지 마. <laughs> 먹는 거, 마시는 거는 기도하지 마. 라고 말씀하셨겠습니까? 염려 대신에, 욕심 대신에 주님 신뢰하고 사는 모두가 되기를 바라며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을 보시고 신앙 상담을 희망하시는 분은 화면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